자, 이제 춘향 후보 12번입니다. 네, 자 우리 고아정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콘셉트 어떤 걸로 준비하셨어요?
아, 네. 저는 남원의 춘향 리포터가 되어 사계절 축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 춘향제밖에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다양한 축제들 소개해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박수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계절이 물드는 이곳 남원. 계절마다 축제가 팡팡. 수요일은 언제나 전북이 참 좋다. 안녕하세요. 남원의 축제 요정 춘향 리포터 고아정입니다. 먼저 봄. 봄엔 사랑이죠. 남원엔요, 진짜 사랑이 피어나요. 춘향제가 열리면 거리 전체가 고전 로맨스 세상. 한복 입고 인생샷 찰칵. 어머, 저 지금 춘향이 같지 않았나요? 여름엔 지리산의 보물 고로쇠 축제가 열리는데요. 시원한 계곡 따라 걷다 보면 건강한 고로쇠 수액 시음도 하고 지리산 투어까지. 더위야 물러가라! 가을엔 흥부제, 전통놀이부터 판소리까지 아주 볼거리가 풍부한데요. 판소리의 한 대목이 마음을 툭 하고 울릴 수도 있겠죠? 겨울엔 추워. 이럴 땐 가야죠. 지리산 바래봉으로 눈꽃 보러 가야죠. 남원은 계절마다 새롭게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 춘향 리포터 저 고아정과 함께 남원으로 떠나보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춘향 후보 12번 고아정님, 네, 만나봤습니다.